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한국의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5.24 대북제재 해제 검토 발언 이후 한국이 대북제재를 강조하고 있는 미국과 어떤 문제가 생긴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을 이해할 수 없다, 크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라는 전문가들의 반응이 나왔습니다. 박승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What could the summit do to be useful?
외교안보 싱크탱크인 애틀랜틱 카운슬의 로버트 매닝 선임연구원은 한국 강경화 외교장관의 5.24 제재 조치 해제 검토 발언에 대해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Because I think the first summit
천안함 폭침에 대한 북한의 사과를 받지도 않고 제재 완화를 논하는 것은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I'm somewhat surprised because that's even being talked about in Seoul. There was an interest in easing sanctions on them, that they would at least get something for it.
미국과 한국의 균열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이번 일은 동맹 간 마찰을 드러낸 것이라며 미국은 북한의 최대 압박을, 한국은 최대 대화를 각자 따로 추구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브루킹스 연구소의 마이클 오헨런 선임연구원 역시 대북 제재 완화 논의는 현 시점에서 맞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All we have so far is a temporary freeze on testing. And that's not enough to justify any major increase in economic cooperation. But we can't have the economic cooperation precede the meaningful steps to scale back and reduce and eliminate the North Korean nuclear arsenal.
미국 승인 없이 한국은 제재 해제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는 외교적이지는 못했다면서도 미한 동맹 간 대북 공조에 큰 균열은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히려 앞으로 두 나라가 더 많이 소통하면서 박자를 맞춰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북한에 대한 제재를 강조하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은 북한 문제가 잘 해결되고 있고 도발도 없다며 미북 관계가 좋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북한 협상, 특히 군사 분야에 대해서는 일방적 양보를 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조은정 기자입니다.
대북 제재에 대해서는 단호한 입장을 밝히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폭스뉴스와의 인터뷰를 통해 북한 문제에 대한 기대감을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북한과 전쟁으로 가고 있었지만 지금은 정말로 관계가 좋다며 북한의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가 없다는 사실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에 대해서는 환상적인 스타라며 높이 평가했습니다. 폼페오 장관의 4차 방북 결과를 보고받은 뒤 비핵화 협상에 진전된 조치를 확인했음을 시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I returned late last night from North Korea from a trip where we made real progress.
이런 가운데 폼페오 국무장관이 강경화 한국 외교부 장관에게 남북 군사합의에 불만을 표한 것과 관련해 전문가들은 군사 분야에서 북한의 일방적인 양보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특히 문제 삼은 것으로 알려진 비행구역 문제는 문제가 크다는 것입니다.
North Korea is not conducting large-scale aerial exercises near the DMZ. That's purely capabilities that only the United States and South Korea have and use. And so it diminishes our ability to exercise with our allies.
국방부 부차관보를 지낸 덴마크 국장은 미국과 한국은 연합사령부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군사 문제에 있어서는 더더욱 긴밀한 조율을 거쳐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미국 의회 산하 의회 행정부 중국위원회가 탈북자 북송과 관련된 중국 정부기관에 제재를 고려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의회 산하 중국위원회는 연례 보고서를 통해 수많은 탈북 여성들이 강제 결혼과 성매매를 위한 인신매매에 희생당하고 있다며 중국의 탈북자 북송 중단을 촉구하고 미 행정부에는 중국 기관에 대한 제재 고려를 제안했습니다. 로버트 넬러 미 해병대 사령관은 한국에서의 훈련은 해병대 준비태세를 위해 필수 불가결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넬러 사령관은 10일 미 국방부 간담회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훈련 축소 가능성과 관련한 질문에 대해 이같이 밝히고 별도의 지시가 있기 전까지 기존처럼 소규모 훈련이 계속돼야 하며 한반도에서 미군은 계속 활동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북한의 기아 수준이 더 심각해지면서 북한 아동들이 심각한 영양실조 상태라고 국제인도주의 단체가 밝혔습니다. 국제인도주의 단체 컨선 월드와이드와 미국 국제식량정책연구소는 2018 세계 기아지수 보고서를 통해 북한의 5세 미만 아동의 약 8%가 저체중이고 40%는 발육부진을 겪고 있다면서 북한의 기아 수준은 지난해 27위에서 11위로 높아졌다고 분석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